오늘 우리 젊은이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주시는 큰 복과 또 우리 사순절기 지나고 있는데 십자가의 은총, 우리를 구원하신 십자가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에 새일의 작정 새벽기도회 기간입니다. 새일의 작정 새벽기도회 기간이라 열심히 온 성도님들이 기도하시는데, 오늘 우리 전도사님도 그렇게 광고해 주셨는데 우리 청년들도 기도하면서 오늘 갈렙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헤브론 산지를 허락받은 것처럼 우리 젊은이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헤브론 산지, 우리가 이루어야 할 비전의 땅을 허락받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다 이유가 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같이 하려고 하는데, 우리 많은 분들이 살아가면서요, 특별히 어르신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세요. 많이 이렇게 살아가시면서 삶의 경륜이 생길 때마다 모든 일에는 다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유가. 예를 들면 성공한 분들은 성공한 대로 이유가 있고요. 또 실패한 분들은 실패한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살아가면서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저도 그런 얘기 종종 하는데 살찐 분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해요. 나는 물만 먹어도 살쪄요. 저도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 많이 먹는 것 같지는 않은데 왜 살찔까? 저도 물만 먹어도 살쪄요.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정말 그럴까요? 많은 분들이요, 이렇게 살찌는 분들, 비만을 분석하시는 분들이 연구해 보니까 물론 지병이 있어가지고 정말 많이 먹지 않아도 이렇게 살이 쪄가는 분들이 있지만 대부분은요, 물만 먹어서 살찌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많이 먹는다는 거예요. 칼로리 높은 걸 먹든지 조금 먹어도 칼로리가 높은 것, 고열량의 식품을 먹든지 아니면 밥을 안 먹는데 간식을 살찌는 간식을 많이 먹든지 아니면 운동을 안 하든지, 그게 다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이유가 있죠. 이유 없는 게 없어요. 다 이유가 있어요. 오늘도 예배 시간에 늦은 분들, 늦으면 늦는 대로 또 이유가 있어요. 늦을 만한 이유가 있어서 아마 늦으셨을 거예요. 이유가 다 있어요. 기도도요, 응답받는 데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열심히 기도하는 분들이 보니까 응답을 받더라고요. 그럼 응답받지 못하는 분들은 목사님 어떻게, 응답받지 못하는 분들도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하나님의 때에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다른 뜻이 있든지, 아니면 내가 기도하면서 뭔가 하나님께서 다른 해결받아야 할 문제들이 있든지, 이 이유가 있더라고요. 저는 근데 참 감사한 게요, 이번 새일의 작정 새벽 기도의 주제가 뭔지 혹시 아세요? 네, 이럴 때 눈치 빠른 젊은이들은 앞에 있는 현수막을 살짝 컨닝이라도 해야지. 이번 주 주제가 뭔지 아세요? 이번 새일의 48자 새일의 새벽 기도의 기도? 네, 내 삶의 지경을 넓히라.
근데 저는 기도하면서 이 한 주간밖에 주제를 가지고 기도한 적이 없는데 이 한 주간 기도에 저는 사실 3주 전에 이 주제를 정했는데 주제를 정할 때 하나님 48자 새일의 작정 새벽 기도회 우리 불꽃교회 명물이 됐는데 주제를 어떻게 정할까요? 사실 우리 감독회장님 대신 우리 전용재 목사님 오늘 예배에 왔다 가셨는데 그동안 하시면서 다 좋은 주제는 다 하셔가지고 이제 할 게 없어 저도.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한 달 전부터 기도하다가 제가 3주 전에 정했는데 제 서재에 많은 책들이 있는데 제가 다른 책들을 이렇게 좀 참고하려고 책을 고르다가 정말 참 기적 같아요. 많은 책들 중에 한 책 제목이 눈에 엄청나게 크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 제목이 내 삶의 지경을 넓히라는 제목. 아, 그래서 하나님 이거군요. 그리고 나서는 내 삶의 지경을 넓히는 말씀들을 제가 21날 동안 설교해야 될 걸 뽑았어요. 그리고 첫날서부터 야베스의 기도, 하나님이 복에 복을 더하사 내 삶의 지경을 넓히시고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기도하였더니 다 이루신지라. 아멘. 이 말씀으로 첫날 새벽을 증거하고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요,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지난 한 주간 동안에 얼마나 간증들이 많은지 몰라요. 야, 주제 하나님 정해주시더니 기가 막히구나 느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 교회 좀 직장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시던 권사님이요, 동남아의 현장 소장으로 수요일 날 나가셨어요. 기도받고 나가셨어요. 기도 많이 하시던 권사님. 또 권사님 중에 네 분이 아프리카에 두 분, 가나, 나이지리아 출장 가셨어요. 출장 이번 주간에 중요한 계약 있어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새벽 기도 마치고 새벽 기도를 계속 참석하지 못해서 죄송해요. 기도해 주세요. 기도받고 가시는 거예요. 너무 놀랍죠? 또 어느 여자 권사님은요, 따님이 캐나다에 있는데 이민 영주권 문제 때문에 기도 많이 했는데 그게 안 풀리는 거예요. 그런데 지난 수요일 날 딸하고 전화 통화하면서 펑펑 울었대요. 왜? 그동안 멈춰있던 그 프로세스, 그 영주권 진행돼야 될 것들이요, 풀렸대요. 진행된대요. 그러면서 펑펑 울었대요. 해외에서도 막 지경이 넓어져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또 우리 청년부의 청년들이, 우리 청년 예배드리는 우리 청년 중에 하나는 목사님, 요번에 미국 워싱턴에 있는 어느 그 연합 단체인데 거기에 가서 한번 연구원으로 일하고 싶은데 거기 지원을 한번 해볼게요. 말씀 들으면서 한번 이렇게 세계로 지원해보고 싶은 마음도 들었어요. 그리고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문자를 보내세요. 그래서 제가 기도하고 있어요. 지경이 넓어.
또 우리 먼저 담임 목사님이셨던 전용재 목사님, 감독회장님이요. 예전에 우리 분당 저기 정자동 이마트 밑에 우리 불꽃교회 있을 때 교회 건축하시면서 그런 기도 많이 하셨거든요. 하나님 나를 써주셔서 교회 건축하는데 많이 헌신하게 해주옵소서 기도하시면서, 제가 예전에 20년 전에 부목사 할 때 그때는 부흥회를 얼마나 많이 나가시는지 1년이 52주면 많이 나가시는 주에 42주를 나가세요. 부흥회를. 야, 대단하시죠? 그러면서 정말 온전히 하나님 앞에 헌신해서 그 교회를 지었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 본당이 아직 안 됐잖아요. 제가 금년에 무슨 정리를 하다가 우리 전용재 감독회장님이 그렇게 헌신하신 기록들을 보면서 저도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연초서부터 하나님, 저도 그렇게 사용하시면, 제가 부족하지만 사용하시면 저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다 건축하고 이루는데 쓰임받기를 원하나이다. 그리고 기도 시작했어요. 그래서 금년에 지금 3월 말이잖아요. 22일이잖아요. 금년에 저 3번 나갔다 왔어요. <laughs> 좋아하지도 않네. 근데 부흥회가 뭐 이렇게 계속 우리가 하는 부흥회처럼이 아니라 11 부흥회만 3번 갔다 왔는데 4월 달에도 인천에 또 교회 가서 1일 부흥회만 나가더라고요. 근데 이번 주 화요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해외에서 연락이 왔어요. 부흥회 해달라고. 해외에서. <laughs> 지경이 막 넓어지지 않아요? 놀랍죠? 거기에 우리 여기 대학생 유학생들도 있지만 여기 판교의 운중동에 가면 한국학 연구소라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해외에서 오는 유학생들이 있어요. 해외에서 오는 유학생들. 전부 다 뭐 이슬람권에서도 오고 뭐 하여튼 해외에서 온 한국학을 공부하러 오는 유학생들이 있는데 얼마나 되는지 몰랐는데요. 이번 목요일 날 신입생 환영회를 했는데 거기에 몇 명이 모였냐? 200명 모였어요. 우리 선교부 장로님하고 우리 유학생 선교회 권사님 또 몇몇 분들이 갔다가 왔는데 거기 가서 얘기하고 그랬는데 그 친구들도 기독교 동아리가 있대요. 그 한국학 연구소에 와 있는 유학생들이, 외국 애들이. 그래서 목요일 날 거기서 예배 드린대요. 그런데 주일날은 어디 갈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다 방콕하고 있대, 기숙사에서. 그래서 우리가 만약 그 공간을 빌려드리고 하면 우리 교회 와서 같이 예배하고 이렇게 우리 젊은이들하고 교류했으면 좋겠다고 그런 얘기가 돼서 이제 구체적으로 제가 좀 진행을 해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지경이 넓어지죠? 얼마나 감사해요. 어제는 우리 교회 집사님 중에 한 분이요, O2O, 온라인, 오프라인, 그 플랫폼이라고 하는 새로운 신기술을 개발하시면서 그 중국의 큰 기업하고 합작을 하는데 한국의 삼성과 같은 중국의 중신 그룹이라고 하는 아주 큰 그룹이 있는, 삼성의 2배 되는 그룹이 있는데 거기 회장님이 와가지고 조인식을 하고 그 발표회를 하는데 제가 어제 갔다 왔어요. 코엑스에 우리 교회 집사님이에요. 한 2,000여 명이 모였어요. 와, 대단하더라고요.
이번 주에 우리 집사님도 한 분 그렇게 세계적으로 출발하는 일을 갖고요. 더 재미있는 거 오늘 우리 교회 우리 여자 권사님이 한 분 계신데요. 아침에 그 권사님 어머니 장로님이 저한테 이렇게 책을 주시는 거예요. 책 제목이 뭐냐 하면 우리 한국인의 그 경제 소식들을 다루는 그 잡지인데 파워 코리아라고 하는 잡지인데요. 경제 잡지인데 거기에 표지 모델로 박근혜 대통령과 한 20여 명의 경제인들 이렇게 앞으로 이끌어갈 경제 영향력 있는 사람들 사진이 났어요. 근데 거기에 우리 여자 권사님 딱, 거기 여자는 둘밖에 없어요. 박근혜 대통령하고 우리 권사님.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결정했어요. 아, 앞으로 기도는 무조건 이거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의 지경을 넓혀주옵소서. 우리 젊은이들의 지경도 넓어지기를 바랍니다. 원대한 꿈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나아가세요. 어떻게 기도하면서 나아가느냐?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이사야서 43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는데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 강을 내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우리 젊은이들의 삶 속에도 활짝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오늘 그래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고 싶어요. 혹시 영어로 개척자 뭐죠? 우리 젊은이들 개척자 영어로 예, 알아맞히면 제가 카페 커피, 아, 이거 웬일이야? 우리 대불꽃교회 젊은이들이 예. 예. Pioneer도 맞아요. 맞아. 예. 커피 반 잔만 마셔. <laughs> 제가 원하는 대답은 프론티어라는 단어 들어보셨어요? 예. 프론티어. 우리가 보통 앞선 사람 프론티어, 그 호텔 가면 프론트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앞에 데스크에 있는. 프론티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프론티어라고 하는 단어가 이게 앞장서 나가다, 또 없는 길, 나무를 베고 풀을 비워내면서 앞장서 달려가다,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에요. 갈렙이라는 사람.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이 변함없이 모세가 살아있던 시절에 12명의 이스라엘의 12지파에서 두령들을 뽑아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오고, 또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가나안 지역을 다 점령하고 나서 여호수아서 24장까지 있는데 전반부는 가나안 정복전쟁이고 후반부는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제비 뽑기를 해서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인데, 다 제비 뽑기를 해서 땅을 분배하는데요. 여호수아만은 오늘 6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수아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도 아시지 않습니까? 모세가 있었을 때 우리가 정탐꾼으로 가서 거기에서 보고 온 사실을 정말 성실하게 보고했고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온전하게 쫓았는데 헤브론 땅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그렇게 요청해요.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은 여호수아서 13장, 14장, 12장 보면요, 땅 분배를 받을 때 어떻게 분배하냐면 제비 뽑기로 분배해요. 물론 요단을 건너기 전에 요단 서편에 두 지파 반은 또 미리 땅을 주기도 했지만, 그런데요, 여호수아와 찾아가서 갈렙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산지, 헤브론 산지를 나에게 주옵소서. 이건 모세 앞에서 행하신 일들, 내 발로 밟는 땅은 다 너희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아시지요? 이 땅을 나에게 허락하옵소서. 거기에 아낙 자손들, 기골이 장대한 자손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오늘 12절에 갈렙이 이렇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그들을 다 쫓아내리이다. 그렇게 고백해요. 자, 보세요. 다른 지파들은 다 제비뽑기해서 땅을 차지했는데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헤브론 산지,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그러면 다른 지파들이 왜 너만 특혜를 누리냐 그리고 항의했을까요? 그랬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헤브론 땅은요, 오늘 말씀에 그래서 두 번이나 나오는 게 거기는 아낙 자손, 이전에 가나안 땅을 정탐했을 때요, 아낙 자손들을 보면서 다른 10명들은 뭐라고 보고했냐면 그 사람들은 너무 커요. 너무 커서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수 없어요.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 떼에 불과해요. 그렇게 얘기했대요. 믿음이 있으면 무조건 이길 수 있다고요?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떠올랐던 20년 전에 20년 넘은 이야기가 있어요. 제가 이 1995년도, 94년도에 어디 있었냐면 저기 강원도 강릉 밑에 가면은 삼척과 강릉 사이에 동해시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부목사를 한 1년 반을 했는데 그때 동해감리교회에서 부목사를 했는데 그 옆에 동해 버스터미널과 동해 관광호텔이 같이 다 교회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심방 다니고 뭐 이렇게 하다가 저녁 때 피곤하면 목사님하고 같이 목욕탕을 많이 갔어요. 그 옆에 동해관광호텔 안에 사우나를 갔어요. 그런데 이 동해는요, 바닷가가 돼서 그런지 조직이 있어요. 조직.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깍두기 머리에다가 등치가 저만한데 옷을 벗으면 거기 용무늬도 있고 가끔가다 호랑이 무늬도 들어오고 남자인데 장미꽃 그려가지고 오는 애들도 있고.
근데 거기 목사님이 우리 작년에 부흥해 오셨던 이광성 목사님이라는 분인데 등치가 저만해요. 예, 그래서 둘이 어디 가면 꼭 형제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우리 조직도 만만치 않거든요, 둘이 가면. 그런데 거기 목욕탕에 가보면요, 가끔 가다가 조직들이 어떻게 오냐면 떼거지로 와, 떼거지로. 한 20여 명씩 들어와요. 걔네들 탕 안에 들어오면 물 다 넘쳐. 우리도 만만치 않은데요. 그 조직들 그렇게 막 문신하고 들어오면은 그 목사님하고 저하고 어디 가서 눌리지도 않는데, 야, 우리 저 구석에 있다 빨리 가자. 겁나더라고요. 목사들인데 믿음이 없는 것도 아닌데 겁나더라고요. 아낙자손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 당시에 아낙자손이라고 하면요, 네피림의 후손들이라고 하는데 그 당시에 영웅들, 전쟁 싸움에 능한 영웅들의 후손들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헤브론 산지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오직 갈렙만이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왜 그런지 아세요? 왜 헤브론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그랬어요? 제가 그게 궁금해서 헤브론이라고 하는 단어를 제 성경 컴퓨터에 쳐봤어요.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창세기 13장 14절로 18절에 나옵니다. 여기에 헤브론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헤브론 땅이 어떤 땅이었냐면 아브라함과 롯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남방으로 점점 세력을 넓혀갑니다. 그런데 롯의 목자들과 아브라함의 목자들이 자기의 재물들이 아니 가축들이 많은 것으로 인해서 다툼이 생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롯에게, 조카 롯에게, 야, 네가 원하는 땅 너로 가. 그럼 나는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할 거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할게. 그래서 롯이 선택한 땅이 소돔과 고모라예요. 눈에 보기에 좋은 땅. 갈렙은 어디를 택했냐 하면, 아브라함은 어디를 택했냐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내가 너에게 보이는 땅을 다 너에게 줄 것이고 네 자손에게 줄 것인데 네 자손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을 것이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나님께로부터 아브라함이 듣고 나서요, 장막을 옮겨가는데 마므레 상수리 풀에 나아가는데 거기가 헤브론이에요. 거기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더라. 그렇게 창세기 13장 18절에 나와요. 두 번째 헤브론은 어디였느냐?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죽었을 때 아브라함 사람들에게 아브라함이 은 400세겔을 주고 아내 사라를 장사할 막벨라굴을 삽니다. 그게 창세기 23장에 나오는 말씀. 믿음의 조상, 믿음의 열국의 어미 사라가 묻혔던 땅이 헤브론.
창세기 35장 27절 말씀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이 죽기 전에 이삭을 찾아가는데 거기가 기랏, 오늘 아르바, 오늘 말씀에 나온 기랏 아르바인데 거기가 헤브론이에요. 자, 제가 무슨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하냐면 갈렙이 원했던 그 헤브론 땅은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고요. 갈렙이 그렇게 원했던 헤브론 땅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던 땅이고요, 믿음의 조상 사래가 묻혀있는 땅이고요, 아브라함과 이삭이 살았던 땅이라는 거예요. 그 땅, 영적으로 볼 때에는 가치가 있는 땅이기에 그 땅을 험하고 아낙 자손이 거기를 차지하고 있지만 이 땅을 내게 주옵소서. 그리고 그 땅을 점령한 거예요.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우리 젊은이들 눈에 보이기에 좋은 곳 따라갈 때가 참 많습니다. 직업을 선택할 때도 요즘에 다 그러죠. 제가 젊은이들 이렇게 만나서 연봉 얼마인데 거기는, 물론 직장이 요즘에 어려워가지고 연봉 안 따지고 불러만 주면 가려고 그래요. 그러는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연봉 얼마인데 그런 거 다 따지더라고. 거긴 대우가 어떤데, 복지시설이 어떤데 따지더라고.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 갈렙처럼요, 사람의 눈에 보기에 좋은 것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영적인 가치가 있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 젊은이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눈에 보기에 좋았던 에덴 동산도요, 왜 하나님이 최적의 환경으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인간의 죄 때문에 타락한 곳이 에덴 동산이잖아요. 소돔과 고모라, 롯의 눈으로 보기에 좋았던 땅이잖아요. 근데 거기 가서 망했잖아요. 음란에 빠져서 망했잖아요. 눈에 보기에 좋은 것 따라가는 게 아니라, 분명하게 기억하세요. 우리 젊은이들이 기억해야 할 게, 눈에 보기에 좋은 걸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영적인 가치가 있는 거에 우리의 생명을 걸 수 있는 갈렙과 같은 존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갈렙은요, 이런 사람이에요. 왜 하나님이 갈렙에게 헤브론을 허락하셨을까? 말씀에 비춰보니까 오늘 갈렙의 이야기를 소개하면서요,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라고 6절에도 14절에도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왜 갈렙 그러면 될 거를, 아니면 성경은 족보를 따지니까 여분네의 아들 갈렙 그러면 될 거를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라고 표현했을까? 이 그니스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요, 갈렙이 유다 지파의 우두머리였지만 사실은 정통 유대인이 아니더라고요. 그니스 사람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요, 갈렙은요 에돔 족속의 후예예요. 에돔 족속은요 에서의 후예들이에요. 그런데 가장 큰 지파 유다 지파의 우두머리가 된 거예요.
놀랍지 않아요? 다윗 왕이 나오고 예수님이 왔던 유다 지파의 우두머리가 갈렙이라고요. 정통 유대인도 아니에요. 그니스 사람, 에돔 족속의 후예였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오늘 말씀 속에 그렇게 나와 있죠. 정탐꾼 가운데에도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성실하게 보고했대. 성실하게 모세에게 보고했대. 열 지파의 두령들은 가나안 땅을 보고 와서 그 땅은 도무지 우리가 차지할 수 없습니다. 그 아낙 자손들 등치 큰 사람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떼입니다. 보고했습니다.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왜 이렇게 보고, 똑같은 걸 보고 왜 이렇게 보고했을까요? 갈렙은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성실하게 보고했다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 물론 정확하게 정직하게 보고하는 게 사실대로 보고하는 거죠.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정확하게 정직하게 보고하지만 거기에 믿음이 쌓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젊은이들도요, 살아가면서 저는 기도라고 하는 거 의미를 이렇게 내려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산다고 그러는데, 새일의 작정 기도하면서도 기도한다고 그러는데, 저는 기도하면 뭐 누가 저에게 기도의 정의가 뭡니까 물어보면요, 저는 기도의 정의를 두말할 것도 없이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게 믿음의 정의고요. 기도는요, 믿음의 선포예요. 할 수 있는 거 하면 그냥 하면 되지 기도 왜 해요? 그러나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 산지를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 하시옵소서. 이게 기도예요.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 젊은이들이 기도할 때에도요, 쭈삣쭈삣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무능한 하나님이 아니고 제한된 하나님이 아니고 전지전능, 모든 것을 하시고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기억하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갈렙은 하나님을 쫓았는데 온전하게 쫓았대요. 온전하게. 믿음은요, 나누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나누는 게 아니에요. 오늘도 예배할 때 마음 한편으로는 예배하는 자리에 있는 것 같지만 내가 할 일, 누구 만나서 해야 할 것, 지난날에 뭘 생각하면서 앉아있지 마세요. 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는 건 내가 온전하게 마음이 나누어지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가 되어서 주님만 바라보는 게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갈렙은 어느 정도의 믿음의 사람이었는가? 오늘 말씀 속에 11절을 한번 보세요. 오늘 본문 11절에 보니까 물론 헤브론 산지도 점령하기 어려운 땅이었지만 더 문제가 있습니다. 갈렙이 입술로 고백합니다. 뭐라고 고백했나 보세요. 부름을 받은 건 40세예요. 가나안 땅 광야 생활 40년, 가나안 정복하는 거 5, 6년 합하면 정말 45년이에요. 갈렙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45년 동안을 기다렸다는 거예요. 헤브론 산지를 점령하기 위해서. 지금은 85세라는 거예요. 그러나 40대나 지금 85세나 그때나 지금이 일반이라, 건강이 요동함이 없어서 일반이라 같아서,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내가 전쟁하는 거나 출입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사오니 그렇게 고백해요. 자, 여기 여러분들 몇 살이에요? 보통 내가 보니까 다 20대, 뭐 많이 들어봐야 30대 중반 이내잖아. 저 이제 몇 달만 있으면 저도 50이야. 몇 달만 지나면 50인데, 아니 40대하고 85세하고 어떻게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전 이해가 안 되네. 40대하고 85세가 어떻게 같아? 나는 40대하고 지금 50하고도 다른데. 예? 엊그저께 심방 갔다 오다가 요즘에 그런 일을 많이 해. 내가 시동도 안 끄고 차에서 내리네. 그래서 문 닫으면 차에서 삐삐삐삐 소리가 나요. 왜 그러나 시동을 안 껐어요. 그래서 제 아내가 그래 뭐라고 옆에서 왜 50, 이제 50인데 이렇게 할아버지 같냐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내 나이 대봐 그랬거든요. 우리 장로님들 계세요. 원로 장로님, 시무 장로님 계신데 얼마 전에도 같이 이렇게 식사를 했어요. 우리 원로 장로님하고 이렇게 식사를 같이 이렇게 몇 분 같이 했는데 원로 장로님들이 요즘에 다 이렇게 100세 시대니까는 80 다 가까이 되셨는데 장로님 중에 눈이 잘 안 보이신다 그래가지고 백내장 수술하신 장로님, 우리 최승부 장로님 얼마 전에 백내장 수술하셨는데 잘 보이신다는 거예요. 어떤 장로님 이렇게 무릎 수술도 하셔가지고 좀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요즘 세월 좋아가지고 예전 같았으면 다 이렇게 꼬부라질 텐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다니신다고 좋다고 그러죠. 근데 어느 그 신무 장로님 한 분이 이렇게 일어나시면서 아유 장로님 저는 요즘 이렇게 허리가 아파요 그랬더니 다른 원로 장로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다 인생이 그런 거야. 다 아픈 거야. 그래서 나이 들면 새벽기도 나올 때에도 갑자기 퍽 일어나면 허리 아프잖아. 그러니까 천천히 일어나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요, 맞아. 갈렙이 40대나 85세나 그게 정말 일반이었을까요? 아닐 거예요. 어떻게 40세하고 85세가 같아요? 시간이 흘렀는데. 이건 믿음의 선포입니다. 40대나 85세나 지금도 나에게 열정이 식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 고백이에요. 우리 젊은이들이잖아요. 제가 10시 예배 드릴 때는 우리 95세가 되신 우리 할머니 권사님들이 앞줄에 앉아 계시니까 제가 더 강하게는 얘기 못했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열정이 지금 피 끓는 열정이 다 있잖아요. 근데 갈렙보다도 못한 열정을 가지고 산다면 말이 되겠어요?
주저앉지 마시고 갈렙처럼, 갈렙이 85세인데도 하나님의 주신 꿈과 비전을 가지고 일어나는 것처럼 그렇게 일어날 수 있는 귀한 우리 젊은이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갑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젊은이들도요, 기도할 때 기도하세요. 제가 전반부에 얘기했죠. 한 주간 예배 인도하면서 그 간증들을 이렇게 제가 받으면서 얼마나 제가 좋은지 몰라요. 근데 전 정말 좋은 게 그 목사로서 제일 기쁠 때가 그런 때예요. 목사님 기도했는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응답돼서 너무 감사한데 너무 좋아요. 신나요. 이번 한 주간 지나면서 기적과 같이 이렇게 지경들이 넓어지는 은혜들을 보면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우리 성도님들의 얼굴이 우리나라에 이름이 있는 유수한 그 잡지들에 이렇게 얼굴 표지들이 나오는 게 얼마나 저는 좋은지 몰라요. 그래서 그 책들 다 받아가지고 제 지금 책상에 얹어놨어요. 우리 젊은이들도요, 제가 늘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70억 인구 가운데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일꾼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불꽃교회 젊은이들 중에 정말 하나님의 주시는 비전을 따라서 10,000명을 이끌고 5,000명을 먹일 수 있는 귀한 일꾼들이 우후죽순처럼 많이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게 우리의 비전이에요. 갈렙처럼 다 이유가 있어요. 축복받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요. 기도를 하든지 갈렙처럼 열정과 성실함과 믿음으로 일어나든지, 어깨 처져가지고 이렇게 다니지 말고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딸이고 아들이에요. 기죽지 마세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금 이 자리에도 예배의 자리에 앉게 하시고 비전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나아가게 하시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주눅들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게 갈렙처럼 일어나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